여호수아 마지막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24장 19절에서 마지막까지 보실 텐데 19절에서 24절까지만 읽겠습니다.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가 여호와를 능히 섬기지 못할 것은 그는 거룩하신 하나님이시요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시니 너희의 잘못과 죄들을 사하지 아니하실 것임이라.
만일 너희가 여호와를 버리고 이방 신들을 섬기면 너희에게 복을 내리신 후에라도 돌이켜 너희에게 재앙을 내리시고 너희를 멸하시리라 하니.
백성이 여호수아에게 말하되 아니니이다. 우리가 여호와를 섬기겠나이다 하는지라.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가 여호와를 택하고 그를 섬기리라 하였으니 스스로 증인이 되었느니라 하니 그들이 이르되 우리가 증인이 되었나이다 하더라.
여호수아가 이르되 그러면 이제 너희 중에 있는 이방신들을 치워버리고 너희의 마음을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로 향하라 하니.
백성이 여호수아에게 말하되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우리가 섬기고 그의 목소리를 우리가 청종하리이다 하는지라.
아멘. 어제 말씀 중 여호수아가 강하게 선포를 합니다. 어제 말씀 중에요. 14절, 이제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그를 섬기라. 이제 정말 진실함으로 하나님을 섬겨야 된다. 그리고 하죠. 너희의 조상들이 강 저쪽과 애굽에서 섬기던 신들을 치워버리고 여호와만 섬기라. 14절에요. 그를 섬기라. 그리고 또 강조하는 거죠. 여호와만 섬기라. 15절 말씀에는요, 중간 이후에 보면 아모리 족속의 신들이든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어제 있는 말씀입니다. 그랬더니 이스라엘 백성들이 대답하기를 자기들은 우상을 섬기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 섬기겠습니다. 그렇게 결심을 하고 약속을 합니다.
그러나 여호수아는 그들의 말을 믿을 수가 없었어요. 어제 말씀에서 하나님만 섬기라, 오직 하나님만 섬기라. 그 백성들이 대답을 합니다. 맞습니다. 우리는 오직 하나님만 섬기겠습니다. 그러나 여호수아는 그들의 말을 믿을 수가 없었어요. 오늘 19절에 보면요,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가 여호와를 능히 섬기지 못할 것은. 백성들은 약속하고 결심하거든요. 오직 하나님만 섬기겠습니다. 그런데 여호수아는 그들의 그 믿음을 믿을 수가 없어요. 백성들은 하나님을 잘 섬기겠습니다 말하고 있지만 여호수아는 그들의 말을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정말 정말 다행인 것은 그들이요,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켰다는 겁니다. 여호수아에게는 확신이 없었어요. 그런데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켰어요. 그 말씀이 있어요. 31절 보실까요? 읽지는 않았죠? 31절. 이 31절을 여러분 잘 보셔야 됩니다. 31절 무슨 말인지. 이스라엘이 여호수아가 사는 날 동안과 여호수아 뒤에 생존한 장로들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모든 일을 아는 자들이 사는 날 동안 여호와를 섬겼더라. 앞에서 여러분 제가 강조해서 강조해서 반복해서 말씀드린 대로 여호수아가 그들 백성들의 믿음을 믿을 수가 없었어요. 그들은 하나님을 잘 섬기겠습니다, 그렇게 결심을 했지만 여호수아는 믿을 수가 없었단 말입니다. 그런데 31절 말씀에 보니까 지켰다는 걸, 그들이, 백성들이 하나님만을 섬기겠습니다, 지킨 거예요. 31절 마지막 여러분 다시 보십시오. 여호와를 섬겼더라 그러잖아요. 그런데 31절을 좀 분석해 보세요. 여호수아가 살아있고 또 여호수아가 죽은 다음에도 여호수아와 함께 이스라엘을 다스렸던 원로들이 살아있을 때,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켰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고 오직 하나님만 섬길 수 있었던 것은 신실한 지도자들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여호수아가 살아있을 때, 그리고 여호수아가 죽었지만 여호수아와 함께 이스라엘을 다스렸던 원로들이 살아있었을 때, 그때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킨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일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킬 수 있었던 것은 여호수아가 있었고, 그리고 그가 죽었어도 신실한 원로들이 있었던 거죠. 신실한 지도자들이 있어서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켰던 거예요. 그러니까 한 가지 기도가 생기죠. 좋은 지도자들을 만나게 하옵소서. 31절에 좋은 지도자들이 살아있었단 말입니다. 여호수아가 있었죠. 그를 신실하게 따랐던 원로들이 있었잖아요. 그들이 살아있었을 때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킨 거예요. 그래서 오늘 또 기도하고 싶은 거예요. 좋은 지도자, 좋은 지도자를 만나게 하옵소서. 자, 그런가 하면 31절을 또 볼 텐데요. 31절을 자세히 들여다보니까 중요한 사실이 또 보이는 겁니다. 자, 여러분 제가 읽을 텐데 31절을 또 다시 보십시오. 이스라엘이 여호수아가 사는 날 동안과 여호수아 뒤에 생존한 장로들, 여호수아가 살아있습니다. 그리고 원로들이 살아있습니다. 그때에 백성들이 하나님을 잘 섬겼던 거예요. 그런데 이어지는 말씀, 이걸 보고 싶은 거예요. 곧, 그러죠? 여호수아 뒤에 생존한 장로들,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모든 일을 아는 자들이 사는 날 동안 여호와를 섬겼더라. 앞에 이거 아는 자들이에요. 이 아는 자들. 자, 여러분 다시 보십시오. 31절 중간 이후 다시 보세요. 곧 앞에 있는 것, 그 내용을 또 뒤에서 설명을 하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모든 일을 아는 자들이 사는 날 동안 여호와를 섬겼더라. 알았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행하신 기적을 눈으로 보고 경험한 사람들, 그 사람들은 끝까지 하나님을 섬겼던 거예요. 중요한 메시지가 있잖아요. 하나님께서 행하신 기적을 눈으로 봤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을 했습니다. 그 사람들은 끝까지 하나님을 섬긴 거예요. 기도하고 싶어요. 하나님 아버지, 31절에 있는 이 사람들처럼 저에게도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축복을 주옵소서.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니까 하나님을 섬길 수밖에 없죠. 기도하였더니 하나님께서 내가 기도하는 기도의 내용을 하나님이 해결해 주셨어요. 아, 기도하니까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시는구나. 기도하니까 하나님이 내게 역사를 보여주시는구나. 아, 그게 경험이 되니까 하나님을 신실하게 믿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기도하는 거예요. 31절에 있는 이 사람들처럼, 31절에 있는 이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입니까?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한 사람들이에요. 창조주 하나님이 어떠신 분이신지를 몸으로 경험을 했어요. 눈으로 보고 손으로 만지고 몸으로 경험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섬긴 거예요. 그 사람들처럼 하나님 제게도 그런 축복을 주옵소서. 성경 말씀으로 축복을 받고, 성경 말씀으로 문제가 해결되고, 성경 말씀으로 어려움을 극복하고, 성경 말씀으로 삶이 즐거워지고, 이런 경험이 내게 많아지게 하옵소서. 이런 경험이 있으면 뭐 기도해라, 예배를 드려라, 하나님을 섬기라, 아, 이런 말 소리 높여 말하지 않더라도 자기가 경험하니까, 내가 경험하니까 하나님을 섬기죠. 여러분, 다시 읽어드릴게요. 성경 말씀으로 축복을 받습니다. 성경 말씀으로 문제가 해결되었습니다. 성경 말씀으로 어려움을 극복했습니다. 성경 말씀으로 삶이 즐거워졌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을 섬기죠. 그 은혜를, 그 축복을 제게 주옵소서. 이런 거죠. 신앙의 간증이 많아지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은혜 받은 거, 예배로 기적을 경험한 거, 기도로, 찬양으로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한 거, 이게 내 삶에도 많아지게 하옵소서. 오늘 중요한 말씀을 드렸죠. 이런 신앙이 될 수 있도록 간절히 기도하면 좋겠어요. 주의 이름을 부르면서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오늘로써 여호수아 말씀을 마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여호수아 마지막 말씀에 너무나 중요한 말씀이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 여호수아가 살아있는 동안에, 그리고 그 여호수아를 신실하게 따랐던 원로들이 살아있을 동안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잘 섬겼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좋은 지도자들이 있었습니다. 여호수아가 있었고 신실한 원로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이 살아있는 동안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신실하게 섬겼습니다. 좋은 지도자들이 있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도 좋은 지도자를 하나님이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오직 신실하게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들, 하나님의 백성들 삼아 주시옵소서. 31절에 너무나 중요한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신 것, 하나님께서 행하신 능력, 창조주 하나님을 경험한 사람들, 그 사람들은 신실하게 하나님을 믿었어요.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니까 하나님이 어떤 역사를 이루신지 눈으로 보고 손으로 만지고 몸으로 경험했기에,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했기에, 하나님의 어떠신 분이신가를 경험했기에, 그래서 하나님을 신실하게 섬깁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도 이런 은혜를 하나님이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 말씀으로 기도하였더니, 그 말씀으로 살았더니 하나님이 내게 이렇게 역사하시는구나, 하나님이 내게 이런 은혜를 주시는구나, 하나님이 내게 이런 축복을 주시는구나. 하나님 아버지, 성경 말씀으로 축복을 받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기도로, 찬양으로 문제가 해결됩니다. 어려움이 극복되고 그리고 삶이 즐거워집니다. 하나님, 우리에게도 이런 은혜, 이런 축복을 허락하여 주셔서 평생 동안 하나님만 바라보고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사람들, 내게도 이런 신앙의 간증이 쌓여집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역사하시는 신앙의 간증이 내게도 쌓여집니다. 그런 축복을, 그런 은혜를 우리 만나교회 모든 성도들에게 하나님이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옵소서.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고 믿음으로 나아가고 하나님, 하나님 기도하는 우리 성도들의 기도를 들어주시옵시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고 내게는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만 섬기고 믿음으로 달려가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살아계신 하나님의 능력을 하나님이 보여주시옵시고, 하나님께서 기억해 주시고 해결해 주시고 역사해 주시옵소서. 추운 날씨 가운데서도 우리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을 지켜주십시오. 믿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믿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중심으로 꼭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승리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도록 주께서 역사해 주시옵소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